안녕하십니까, 삼각산 도행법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11월 달에 우리 용띠분들은 어떤 운이 들어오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운이 좀 내년 걸로 슬슬 바뀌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걸어봅니다. 네, 52년생입니다. 지금 하시던 일이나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거 빨리 대처를 하십시오. 시간을 끄시면 약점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나의 약점을 잡힐 수 있습니다. 네, 어떤 문제가 생기면 빨리 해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빨리 해결하는데 모든 것을 다 뒤로 미루고 빨리 해결하는 거에 전념을 하셔서 빨리 해결하십시오. 이게 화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화가 돼서 나의 약점 혹은 나의 결함, 결점 이런 걸 붙잡혀 갖고 그 사람 손에 휘둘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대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64년생입니다. 마음속에 욕심이라고 해야 되죠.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탐욕, 욕심 이런 것들을 좀 버리십시오. 그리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미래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누구를 어떻게 해갖고 내가 뭐가 되겠지? 아니요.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 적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 모습이 오히려 더 멋있고요. 그것 때문에 더 좋은 일들이, 원하는 것들이 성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욕심, 탐욕 이런 것들을 좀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76년생입니다. 대외적인 활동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대외적인 활동을 하셔가지고 성과를 좀 귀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대외적인 활동을 하셔가지고 귀인을, 사람을 만나서 그 문제가 혹은 어떠한 성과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많이 활동적인 것들을 좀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88년생입니다. 어떠한 일을 정에 이끌려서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 일을 저 사람한테 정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어떤 물건 오더를 내리는데 이 사람은 뭐 거래처인데 조건은 좋고 이 사람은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아는 사람이고 그래서 아는 사람한테 정으로 움직였다가 화를 입으십니다. 화를 입기 때문에 일에 대한 처리는 정이 아니라 오직 실적과 자료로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2000년생입니다.
돈이든 사람이든 일이든 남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 본인을 위해서 하십시오. 본인을 위해서. 본인을 남을 위해서 한다. 아, 내가 이거 하면 뭐해? 회사 다니면 뭐해? 회사 다녔더니 그 사장만 좋은 거 아니야? 내가 이 일을 했더니 우리 부장님이 좋은 거 아니야? 과장님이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다 나의 경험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다 생각을 하세요. 생각을 전환만 조금 하시면 됩니다. 나를 더 생각하시고 나를 위해서 한다 생각을 하시면요, 일도 수월해지고 마음도 편해지고 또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서 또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성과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자신을 위해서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11월 달에 우리 용띠분들은 어떤 운이 들어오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지요. 네, 너무 좋고, 네, 보이는 것도 많이 알록달록해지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럴 때 건강하셔야죠. 건강하시게 이렇게, 네, 활동하시고요. 네, 건강관리도 좀 잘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